자, 네, 김재민 선수가 이제 잼티비, 이제 유튜브 잼티비 맞습니다. 어, 랠리 좋네요. 자, 어, 어, 네트 맞고 이제 넘어가가지고 행운의 득점. 어, 우지호 백핸드. 오, 와, 랠리, 랠리 좋네요.
오, 좋아요. 우지호, 아니, 이거 본인 맞아?
와,
어, 언더 좋고요. 자, 김주원.
어, 아.
와, 역시 김주원 선수의 어, 날카로운 헤어핀 통했죠.
네, 정, 정민 코치가 혼신의 이제 슬라이딩으로 받아보려 했는데, 어, 코치 진행하겠습니다.
처음 봐요, 슬라이딩. 네. 밸런스가 있는 팀들의 대결이죠.
네.
네. 거의 남자 복식처럼 게임이 진행되지 않을까 예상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이번 쿼터에서는 김재민 코치가 외로운 싸움을 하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감사합니다.
자.
아, 해, 아, 네, 해설 좋네요라고 지금 나오네요.
경기 잘 나오죠? 아, 좋네요. 네, 해설 좋아요.
네.
잠깐만. 네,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김재민 선수가 이제 잼티비, 이제 유튜브 잼티비 맞습니다. 어, 랠리 좋네요. 자. 어, 어, 네트 맞고 이제 넘어가가지고 행운의 득점. 그래가지고 이제 여자 엘리트 선출, 어, 선수분들이 어떻게 경기를 운영하는지가 관건일 것 같습니다. 자, 삼 대 삼 막상 막하의 초반 경기 양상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네.
네.
이십일 점 게임 묘미 아니겠습니까? 초반, 초반 기세.
아, 그렇습니다. 그렇죠.
네. 그게 거의 뭐 팔십 퍼센트. 네.
그렇죠. 사 대 삼. 네. 어, 네요. 어.
그리고요.
자.
네. 아, 빠른 거. 김민 코치. 아, 역시, 아, 예.
와, 와.
약간 홍도랑도 이점이 있어요. 확실히.
정민 코치 진지하게 치는 거 한 일 년 육 개월 만에 보는 것 같거든요.
네, 저는 참 처음입니다.
오 대 삼 리드를 잡아가고 있는 이제 우지호 정민 장관님.
잘하는 사람이.
와, 우지호 스매시! 와.
아, 포토 좋고요.
좋네요. 와, 와.
와.
우지호 선수, 와, 피지컬이 거의 상위 한 일 퍼센트인 것 같아요.
조, 네, 그렇죠. 피지컬이 군인이에요. 좋은 커트가 있어야 좋은 스매싱이 있다. 네.
네, 경기 소리나 해설 소리 같은 거 좀 잘 들리면은 한번 말씀해 주시면은, 네.
어? 네.
아, 강합니다.
와, 정민우조 강합니다. 강합니다.
네. 임드 사단님 안녕하세요. 네. 자, 저희 뭐 별풍선 보내주시는 거 마다하지 않으니까 편하게 보내주시면 되세요. 편하게 보내주시고, up 버튼은 돈 드는 거 아니니까 다들 up 버튼 한번 눌러주시고요.
네.
네.
하네요, 예, 네.
어. 아, 또 잇몸엔 이가탄님이 별풍선 열 개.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유.
일단 뭐, 보도록 아, 알겠습니다.
네네, 방, 방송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예.
네, 좋은 방송으로 보답하겠습니다.
네, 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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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조심, 조심.
오, 어, 팔 대 사. 아, 오 대 팔.
아, 방금 오결샷, 네, 노렸죠?
네.
예.
어, 우지호 백핸드. 오, 와, 랠리, 랠리 좋네요.
오, 좋아요. 우주, 아니, 군인 맞아?
와.
어, 언더 좋고요. 자, 김주원.
어, 아.
와, 역시 김주원 선수의 어, 날카로운 헤어핀 통했죠?
네, 정, 정민 코치가 혼신의 이제 슬라이딩으로 받아보려 했는데, 아, 네.
처음 봐요, 슬라이딩 하는 거. 네. 아니, 아니, 우리 대회인데 내가 하게 못하나?
아, 야, 야, <laughs> 그건 그렇지.
어? 내가 두 개 하는 대회인데.
아, 또, 다음에 또 본 경기가 있어서 긴장하시, 긴장되신 것 같아요, 또.
네. 말, 말이 많아졌어요.
네, 아, 말, 말 많이 해서 긴장 푸시고요.
네.
네, 보세요.
네.
와. 와, 헤어핀 진짜 잘 넘어가요.
어,
왔다. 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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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와. 야. 와.
와, 야.
여기서 우지호 선수가 좀 급했으면 실수할 수 있었는데, 잡아놓고 쳤어요.
그쵸.
진짜 잡아놓고.
차분해, 차, 차분하신 거예요, 생각보다.
끝까지 잡았어요. 진짜 끝까지 잡을 수 있는 만큼.
예. 아, 다음 달에 오세요, 그러면.
네, 다음 달에 이제 빈자 있으면 신청하시기 바라고요. 자바 아카데미는 현재 만석이어서 더 이상, 네, 풀방입니다.
풀방이죠, 풀방. 예.
네. 뒤에도 이제 멋진 경기들 다 준비되어 있으니까 많은 시청 바랄게요. 어,
그, 다, 다 같이 보시더라도 각자 핸드폰을 다 켜서 로그인해서 들어오세요.
이거는 몰라요. 어, 날카로운 코스의 우지호 선수. 네, 십일 대 팔로 이제 코트 체인지하고 있습니다.
와, 앞볼 싸움. 와, 날카로운 앞볼 싸움 뒤에 이제 우지호 선수의 강력한 스매시. 아, 날카로운 한용주 코치의 날카로운 푸시 들어가가지고 점수 다시, 점수 다시 따라가는 모습이거든요. 네. 한용주, 김주원조는 이제 조금 더 점수를 따라갈 수 있도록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다시 십일 대 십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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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어. 네, 이 사 점 차이 잡을 수 있을지 없을지. 이제 경기 이십일 점 경기여서 이제 경기 후반이어서 여기서 이제 따라가야 되는 부분입니다. 어, 정민 코치 날카로운 앞골.
땜빵 일 분이야?
자, 여기서 바로 득점해서 경기를 마무리할 수 있을지. 아, 날카로운 스매시. 한용주 코치의 결정적인 마무리였죠. 아, 우지호 정민조가 호흡이 되게 잘 맞네요. 와, 역시.